네, 캠핑카가 돌아왔습니다. 네, 위탁 판매를 맡겨놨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 망하고 안 팔리고 <laughs> 그래서 그냥 집에 두고 뭐 임자가 나타나길 기다리거나 아무튼 집에서 써야겠어요. 우와? 우와? 애들이 신났어요, 사실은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진서야, 좋아? 어? 집 하나 더 생기니까 좋아?
이게 집이야?
움직이는 집이지.
아빠.
응?
근데 집이 불 타가지고 죽으면 우리 이거 평생 동안 여행하면서 쓸 거야?
응. 그냥 이 차로 여행하면서 쓸까?
응.
평생 동안?
응. 어디 갈 데가 없잖아, 코로나 때문에.
그렇지, 어디 갈 데가 없지. 집 소개 좀 해줄래?
<laughs>
응.
아빠 근데 진짜 TV 보고 싶어.
그래, TV 보는 것도 소개해줘.
그 TV PS 카드 키면 아!
알아.
아, <laughs> 뭐해?
이거 민정언니 어렸을 때다.
자. 아, 민정 언니 어렸을 때.
아빠.
네.
내가 먼저 봐야 돼!
근데
TV 보는 거 말고 집 소개부터 해줘야지.
아빠 일로 와요.
어. 예, 알았어요. 갈게요.
그리고 여기는 작은 화장실이야.
응. <laughs> 아빠가 들어가야지.
아빠 일로 와.
잠깐만 불 좀 켤까요?
아, 불 켤 수 있어?
TV를 킵시다!
네, 불 켤 수 있어요. TV 아직 켜지 마세요.
아빠 여기 있지?
어? 슈.
여기가 화장실이지?
아빠 이거 열면 어떻게 돼?
여기가 샤워실이죠?
어.
아빠 이거 열면 어떻게 돼?
샤워실. 어?
근데 그거 키는 그거 왜 없어?
응? 뭐?
그거 에어컨 키는 거.
에어컨 키는 리모컨이 어디로 사라졌나봐.
우리가 다 찾고 있었는데.
화장실이고 여기가 주방이에요. 네. 아까 운전석은 보셨죠?
그리고 이제 TV를 보는 걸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아, 그래, 잠깐만 소개해주세요. 여기가 식탁 겸 침대로 변환한 테이블.
TV 켜진다!
아, 예.
재미없어.
EBS, 그거 공부해야 되는데, 수학 공부해야 되는데.
싫어, 공부 싫어.
나도 공부할래.
예. 우리
나 공부할래!
집에도 TV가 있어요. <laughs>
아빠 TV 사가지고 이쪽에다가 걸어놓은 거야?
TV 사가지고 걸어놓은 거야.
있는 게 없어.
예, 에어컨도 있고요. 근데 이곳은 아빠가 다 정리했어요.
여기 아무것도 없어? 여기 안에 있는 거?
서랍장은 한 사람, 니네도 옷 다 뺐지.
어딨어?
예, 서랍장은
여기 옷이 다 있었다고? 그러니까 엄마 비트
서랍장이 좀 많죠?
탕!
한 사람당 한 개씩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 네, 서랍장이 11개나 돼요. 창문 닫지 마, 더워. 지금 전기를 연결 안 해가지고 에어컨은 220V를 연결해야만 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차 안은 창문을 좀, 지금은 벌레가 없으니까 창문 좀 열어놔도 괜찮죠. 아우, 그렇게 세게 닫으면 너무 소리가 커. 무서워. 이것은 변환 테이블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접혀요. 접히면은 이 소파가 침대가 돼서 상당히 넓은 방이 돼요. 그래서 우리 모든 식구가 다 잘 수 있게 됐었죠. 그래, 아빠 그거 뭔지 몰라. 무슨 용도인지 모르는 건데 아무튼 거기다 넣어놓고. 네.
쓸 수도 있으니까.
이건 이제 작은 냉장고예요.
아빠!
어?
다음에 쓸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놓고.
그래. 네, 냉장고가 작지만 냉동고도 있어요. 근데 뭐 냉동고에 뭘 넣을 수는 없겠죠. 뭐. 네. 어쨌든 넣기는 하지만 많은 양은 아니죠. 그래서 항상 신선식품을 먹을 수 있어요.
뭐야?
네, 그리고 여기는 주방 도구들을 놓는. 사실은 여기에서 이 좁은 공간에서 밥 다 해먹고 네, 되게 행복한 여행을 했었죠.
나만 빼고 했어.
너 기억 안 나서 그러지 너도 같이 갔었거든?
아니 그래도 갔었는데, 지난이 어렸을 때까지 갔었는데.
너도 어렸을 때지. 진아 언니만 어렸을 때냐? 기억 안 나서 그러지 너. 제주도에 갔던 건 기억 안 나?
기억난다고! 그거 진아 언니랑 나랑 어렸을 때 그거 차 타고 여행 가서
뭐?
어디 가가지고 놀았잖아?
그래, 제주도 가서 놀았지. 무도 가서도 놀고.
근데 산은 나 빼고 갔어.
상현이는?
아니 산은 왜 나 빼고 가냐?
산에는? 아니야, 너도 산에 갔어.
그럼 내가 뒤에 있는 거야?
어?
그럼 내가 뒤에 있는 거야?
어.
사진에 안 찍힌 거야?
너는 산속에서 구미호랑 살고 있었잖아. 그래서 그 산에 가서 아빠가 너 데리고 온 거야. 아고 배야. 그래서 산에 안 갔으면 너를 못 데리고 왔지. 거기에도 아무것도.
여기에 물이 올라오는 거야?
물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물이 나오는 거지.
우와! 우와!
근데 이건 수돗물이니까 못 먹어. 씻는 데만 쓸 수 있어.
아, 수돗물이 뭐야?
응. 도시 사람들이 이렇게 씻을 때 쓰는 물.
아.
우리는 그냥 먹을 수 있는데. 예.
그러면 여기 씻을 때도 있어? 어디 씻을 때 있어?
거기 씻을 때 있잖아.
어디?
안에.
샤워기 없잖아.
거기. 아이고.
아, 귀여워.
그게 빼봐.
에? 우와, 여기도 수돗물이야.
쭉 빼봐.
어?
쭉 빼봐.
어디?
그것을 잡아 빼봐.
뭐 이거?
아니.
아, 이거.
이거. 그렇게 해가지고 씻는 거야. 길게 빠질 수 있거든?
우와, 이거 돌아간다.
돌아가기도 하고.
우와, 아빠 이거 엄청 비싼 거 산 거 같네.
엄청 비싼 거지만 아무튼 우리가 행복하게 잘 여행했지. 근데
이거 불 켜지는 거야?
불 켜지지. 근데 지금은 안 켜져. 아빠가 밑에서 밸브를 열어야 돼.
이거 문 닫자.
문 닫아.
무서우니까.
뭐가 무서워? 진아야, 진아야, 재밌는 거 안 나와?
여기서 귀신 나올 수. 응.
여기 산골에서는 몇 가지 나올 수 있는 채널이 몇 개 안 돼. 예. <laughs> 진서야, 진아야, 그거 보고 올 거야?
응.
아빠는 그러면 걸레 빨아가지고 여기 청소 좀 할게.
그러면 아빠 또 찍을 거지?
응?
아빠 또 찍을 거지?
아, 오늘은 여기까지.
싫어.
뭐가 싫어?
싫어. 한 번만.
아니, 아빠가 여기 와서 이거 청소할게. 오케이?
한 번 더 찍을 거지?
그래, 알았어. 그러면
오늘 한 번.
오늘 한번? 아빠 발바닥이 간질간질해. 빨리 청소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전기선도 찾아서 에어컨도 한번 틀어봐야 될 것 같아.
그러면 그거 조금 찍고 갈 거야?
조금 찔고?
어. 아. 우리 이거 보고 있을게.
현이가 깨면 안 되니까. 진서야, 안녕 한번 해줘.
안녕.
안녕.